여러분, 불닭볶음면에 미역국을 넣어 먹는다는 상상 해본 적 있으세요? 지금 전 세계가 한국인들의 기상천외한 창의력 때문에 발칵 뒤집혔습니다. 싱가포르 최대 일간지 스트레이츠 타임스에 따르면 최근 한국에서 유행하는 한 레시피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 글로벌 식품 산업의 패러다임을 통째로 바꾸고 있다고 극찬했는데요. 매체는 먼저 최근 한국에서 유행하는 불닭 미역탕면 레시피를 집중 보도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구독자 1,000만 명을 보유한 먹방 유튜버가 최근 불닭 미역탕면 먹방을 선보였는데요. 이 영상이 업로드되자마자 조회수 160만 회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레시피는 간단합니다. 매운 불닭볶음탕면과 소고기 미역국을 함께 끓이는 거죠. 사실 처음엔 모두가 의심했습니다. 매운맛과 미역국이 어울린다고? 하지만 직접 맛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180도 달랐습니다. 매운맛은 미역이 부드럽게 감싸주고 국물은 깊고 진해져서 최고의 해장 라면이라는 찬사가 쏟아진 겁니다. 이 열풍이 얼마나 대단한지 현재 서울 시내 편의점에서는 불닭볶음탕면을 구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합니다. 온라인에서 웃돈을 주고 거래될 정도라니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하나의 사회 현상이 된 거죠. 실제로 편의점 CU에 따르면 불닭탕면 매출은 무려 116%, 미역국 제품 매출은 47%나 급증했습니다. 이 창의적인 조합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 먹방 유튜버들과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 반드시 먹어봐야 할 마법의 요리로 칭송받고 있습니다. 기사는 한국의 이런 모디슈머 문화, 즉 제조사가 제시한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창조하는 소비 문화를 조명하며 단순한 음식 조합을 넘어 인류의 식문화를 한 단계 진보시키는 K푸드 혁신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국인들의 이런 맛의 창조력은 일반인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넷플릭스 흑백요리사로 전 세계적 팬덤을 모은 윤남노 셰프 역시 짜파게티에 고추기름과 청양고추를 더해 사천식 요리로 재탄생시키며 화제를 모았죠. 여기에 믿고 먹는 성시경이라는 별명의 가수 성시경 씨도 가세했습니다. 오래전 출시되어 매니아층만 찾던 열라면에 순두부를 넣어 먹는 순두부 열라면 레시피를 공유하며 잊혀졌던 제품을 다시 베스트셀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에 대해 해외 네티즌들은 대체 누가 이런 생각을 한 거냐? 정말 매력적이다. 한국인들은 평범한 식재료로 마법을 부린다. 한국은 미식에 있어서만큼은 이미 22세기에 살고 있다며 한국인들의 아이디어에 감탄을 금치 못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먹는 것을 넘어 제품을 재창조하는 이 능력이 한국을 전 세계 미식의 중심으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이건 우연이 아니라 하나의 집단적 재능이라 봐야 합니다. 비단 한국 음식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최근 한국을 휩쓸고 있는 두바이 초콜릿도 맛잘알 한국인들의 재해석을 거쳐 일명 두바이 쫀득 쿠키라는 새로운 디저트를 만들어냈는데요. 세계 최고의 공신력을 자랑하는 영국의 BBC도 한국의 이 독특한 현상에 주목했습니다. 기사는 원래 두바이의 초콜릿바에서 시작된 이 과자가 한국에 상륙해 전혀 새로운 형태의 쫀득한 쿠키 열풍으로 번지고 있다며 한국인들이 초콜릿 마시멜로 안에 피스타치오 크림과 크나페 조각을 채워 넣어 마치 떡과 같은 쫄깃한 식감을 구현해낸 점을 한국식 변형의 핵심으로 꼽았습니다. 이 열풍은 작년 걸그룹 아이브의 장원영 씨가 SNS에 두바이 쫀득 쿠키 사진을 올리며 폭발하기 시작했고 이제는 베이커리를 넘어 초밥집, 냉면집에서도 이 디저트를 팔 정도로 시장이 확장됐다고 전했는데요. 심지어 한국인들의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 디저트를 판매하는 가게와 실시간 재고량을 추적하는 전용 지도까지 등장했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외신은 이 현상을 통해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것을 넘어 자신들만의 독창적인 식감으로 제품을 완전히 재정의해버리는 한국인들의 무서운 트렌드 주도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한국에서 유행하는 레시피가 글로벌 식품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다는 말 전혀 과언이 아닙니다. 그 중심엔 한국인들의 기발한 창의력이 우뚝 서 있죠. 삼양식품의 메가 히트작인 까르보 불닭볶음면이나 치즈불닭, 그리고 농심의 신라면 툼바 역시 모두 한국 소비자들의 SNS 레시피에서 시작된 제품들입니다. 과거에는 기업이 만든 제품을 소비자가 그대로 수용했다면 이제는 한국 소비자들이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기업이 그 뒤를 따르는 권력의 역전이 일어난 겁니다. 외신들은 이를 두고 전 세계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소비자가 트렌드를 만들고 기업이 따라가는 구조라며 한국 시장의 독특한 위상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K푸드의 영향력이 갈수록 높아지자 각국 외신들은 앞다투어 보도하고 있는데요. 베이징 타임즈는 현재 중국 전역에서 불고 있는 K푸드 열풍의 배경을 심도 있게 분석했습니다. 매체는 중국의 젊은 층 사이에서 한국 음식은 단순히 맛있는 한 끼를 넘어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이자 문화적 취향을 드러내는 수단이 되었다고 전했는데요. 특히 한국 드라마와 SNS를 통해 노출된 음식들이 중국 현지의 맛과 결합하며 새로운 퓨전 K푸드 문화를 형성하고 있으며 이는 중국 내 식음료 트렌드를 주도하는 강력한 동력이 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인도 최대 미디어 뉴스 플랫폼 타임즈나우 역시 한국 음식의 세계화를 Gen Z의 시각에서 흥미롭게 다루었습니다. 매체는 한국 음식이 전 세계 Gen Z들 사이에서 단순한 유행을 넘어 힙한 문화적 현상으로 안착했다고 평가했는데요. 건강하면서도 자극적인 맛, 그리고 시각적으로 화려한 한국 음식의 특징이 숏폼 콘텐츠에 최적화되어 있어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에게 가장 영향력 있는 미식 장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K푸드는 맛의 경계를 허물고 글로벌 세대를 하나로 묶는 강력한 소프트 파워가 되었다는 찬사를 덧붙였습니다. 한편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너무 많아져서 생긴 부작용도 있습니다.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은 미국과 유럽, 러시아를 포함한 세계 각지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일본의 한 기업이 이를 모방한 상품을 출시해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세계 최초 인스턴트 라면 회사인 일본의 닛신에서 나온 제품이 삼양식품 불닭볶음면 제품과 패키징이 유사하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닛신 제품들은 삼양식품의 상징인 연한 핑크색을 디자인에 그대로 활용했으며 심지어 패키지 전면에 볶음면이라는 한글까지 새겨 넣었습니다. 캐릭터의 위치나 제품 이미지 배치까지 흡사해 잘 모르는 외국인 소비자는 헷갈릴 수밖에 없는데요. 이는 거꾸로 해석하면 세계 최초 라면 회사조차 한국의 트렌드를 베끼지 않고는 못 배길 만큼 K푸드의 위상이 독보적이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K푸드의 영향력이 높아진 만큼 한국 식품 기업들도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식품 박람회인 독일 아누가 2025에서 한국이 사상 처음으로 주빈국으로 선정돼 K푸드의 글로벌 위상을 한층 끌어올리기도 했죠. 아누가는 2년마다 독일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식품 박람회로 프랑스 시알, 일본 푸덱스와 함께 세계 3대 식품 박람회로 꼽히는 권위 있는 행사입니다. 여기서 한국이 주빈국이 되었다는 것은 전 세계 식품 트렌드의 중심이 한국으로 이동했음을 국제적으로 선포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또 놀라운 점은 글로벌 대기업들이 이제 한국 소비자들의 입맛을 실시간 테스트 베드로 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계적인 탄산음료 브랜드 코카콜라는 전 세계 최초로 한국에서 코카콜라 제로 한류 맛을 출시하며 한국의 팬덤 문화를 제품에 이식했고, 햄버거 프랜차이즈 쉐이크쉑은 한국 한정 메뉴였던 고추장 버거를 미국 본토 역수출해 정식 메뉴로 등극시키기도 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통하면 전 세계에서 통한다는 공식이 글로벌 식품업계의 불문율이 된 것이죠. 결국 한국의 이런 위상은 우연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도전하고 즐거움을 찾고 더 나은 맛을 탐구하는 한국인의 역동적인 DNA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작은 라면 한 봉지에서도 혁신을 찾아내는 한국인들의 창의성이 전 세계의 식탁을 지배해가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먹는 즐거움을 넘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한국인들의 창의성이 정말 놀랍습니다. 이제 K푸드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하는 혁신의 아이콘이 되었네요. 여러분도 이건 나만 아는 조합인데 하고 떠오르는 레시피 하나쯤 있으시죠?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은 사소해 보여도 내일의 전 세계 히트 상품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이슈쏙쏙이었습니다.